합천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터미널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긴장감마저 맴돕니다. 삼십일 번 확진자와 접촉해 확진 판정을 받은 이십 대 남성이 증상을 느낀 이후 이 터미널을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확진 판정을 받은 이십 대 남성은 이곳 합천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대구행 버스를 왕복으로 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확진자는 신천지 대구교회를 다녀온 뒤 지난 십팔 일 두통과 미열을 느껴 다음 날 보건소를 방문했지만 열이 없어 자가격리 권고 조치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확진자는 합천읍 소재 마트와 세탁소를 방문하고 약국에서 약을 처방받았습니다. 확진자가 다녀간 것으로 파악된 보건소와 가게는 모두 임시 휴업을 시작했습니다. 합천 시네마, 영상 테마파크 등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다중이용시설도 코로나십구 사태가 종료될 때까지 이용이 중단됩니다. 이십 대 남성 확진자와 직접 접촉한 사람은 가족 두 명과 외부인 열 명가량으로 현재 일부 자가 격리 중입니다.
현재 이십 대 남성 확진자 가족에 대해서는 자가격리 조치를 취하고 있으며 조사 결과에 따라 확진자 접촉자들에 대한 외출 금지와 자가격리도 요구할 예정입니다.
합천군 가야면에 거주하는 것으로 확인된 칠십 대 여성 확진자는 일 차 역학조사 결과 교회를 다녀온 후 집 밖에 나가거나 마주친 사람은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진주에 거주하는 두 형제는 이십일 일 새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신천지 대구교회를 함께 다녀온 부모는 경미한 기침 증상이 있지만 현재 음성 판정을 받아 자가 격리 중입니다. 진주 확진자들의 동선, 그리고 모든 확진자들의 감염 경로와 추가 접촉자에 대해서는 심층 역학조사 이후 공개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